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과 동행한 복된 하루 되신 줄로 믿습니다. 아, 매일 가정예배를 시작하면서 창세기 일 장부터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기 시작했는데 요한계시록으로 이제 들어왔습니다. 성경의 마지막 권이죠. 아, 그러면서 삼 년째가 되어 갑니다. 이제 한 아, 열흘 정도만 더 하면 만 삼 년이 되는데 삼 년 동안 함께 하신 여러분에게 감사를 드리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하게 풍성하게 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계속해서 이제 그 요한계시록에 있는 말씀들을 묵상을 한 다음에는 요한복음에 있는 말씀을 좀 더 깊이 한 절씩 한 절씩 읽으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 가정예배를 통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은혜를 나누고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며 예수님을 좀 더 깊이 생각하고 닮아갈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닮아가는데 작은 도움이라도 되었으면 좋겠다 싶은 마음으로 시작을 했고 또 지금도 계속하고 있는데 당분간은 더 이렇게 계속 해보려고 지금 생각하는 중에 있습니다. 위에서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요한계시록 이 장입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에 있는 말씀 봉독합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에 있는 말씀 봉독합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계시록 이 장부터는 일곱 교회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들이 주어져 있는데, 이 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교회는 실제 그 당시에 있었던 어, 그 동북부 지방이죠. 터키 지역 그 근방에 있는 어, 터키 그리스 그 지역에 있는 교회들입니다. 그 지역에 있는 교회인 동시에 오늘날 어, 교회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들을 이야기하는 교회의 여러 가지 해결하기 힘든 문제라든지 지적할 문제라든지 특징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표본이라고도 할 수 있는 그러한 말씀들입니다. 그 첫 번째 교회가 이제 에베소 교회인데, 일곱 개 교회 중에 책망만 들은 교회가 있고요. 칭찬만 들은 교회가 있고 책망과 칭찬이 같이 있는 교회가 있고, 이 에베소 교회는 첫 번째로 나온 에베소 교회는 칭찬도 듣고 책망도 들은 그런 교회입니다. 에베소 교회가 받은 칭찬의 내용을 보면 거짓 교훈을 가르치는 자들과 싸워서 승리한 것에 대해서 칭찬을 합니다. 참으로 고귀한 귀한 승리라고 할 수 있지요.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거짓된 가르침, 자기 욕심을 따라 행동하는 사람, 사람들이 많은 가운데 그런 사람들의 가르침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분별하고 성령을 통해서 역사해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올바로 듣고 믿음으로 견디며 싸워 이긴 교회가 바로 에베소 교회입니다. 자기 생각과 욕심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것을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전하는 사람들을 용납하지 아니하고 그들과 싸워 이겼던 정말로 귀한 승리를 거둔 훌륭한 교회입니다. 그런데 이 에베소 교회는 책망도 받습니다. 이단 사상들을 물리치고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것을 구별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순종하는 그런 교회가 되고, 어렵고 힘들지만 아, 포기하지 아니하고 게으르지 아니하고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한 그 모든 인내와 순종과 충성 다 칭찬 들을 만한데 한 가지 책망할 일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책망이 뭐냐 하면 처음 가진 사랑을, 뜨거운 사랑, 하나님을 향한 사랑, 또한 이웃을 향한 뜨거운 사랑을 잃어버렸다 라고 책망을 받습니다.
사랑을 잃어버린 이유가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 이 에베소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 위에 굳게 서서 이단과 싸워 이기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고 열심을 다하는 그런 교회였는데, 사랑, 뜨거운 사랑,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웃을 사랑하고 어, 교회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뜨거운 사랑의 열정을 잃어버렸다. 어디에서 왜 잃어버렸을까? 성도 여러분, 옳은 일을 위해서라도 싸우다 보면 사랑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사랑, 싸운다라고 하는 것, 특히 이단과의 논쟁 그러면 이성적인 토론이거든요. 이러이러한 것은 이러이러하기 때문에 옳은 것이고, 이성적으로 토론하고 질문하고 증거를 찾아내고 이렇게 이성적으로만 하다 보니까 그 가슴에 담은 뜨거운 사랑을 잃어버렸다라고 하는 거지요. 사랑은 잘못과 허물을 덮으면서 상처를 보듬어 안는 것, 그것이 바로 사랑인데, 상대방의 잘못을 들추어내고 거짓되고 악한 모습들을 들추어내서 이러이러한 잘못들이 있다라고 지적하고 싸우다 보니까 그만 그 가슴에 뜨거운 사랑을 잃어버린 겁니다. 오늘날 이 에베소 교회와 같은 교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진리의 말씀으로 굳게 서 있기는 합니다마는 서로를 사랑하는 뜨거운 사랑이 없는, 뜨거운 열정이 없는 그러한 성도들, 진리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싸우기는 싸웠는데 그만 중요한 사랑을 잃어버리니까 신앙생활의 믿음의 힘이 사라져버린 것이죠. 신앙의 원동력이 사라져버린 겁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예수님을 본받아서 예수님의 뒤를 따라 맡겨주신 사명 열심히 감당하는 것은 뜨거운 사랑의 힘으로 그 모든 것을 이루어가는 것인데, 사랑이 없으니 차가워지고 냉랭해지니까 그만 재미가 없어진 거예요. 즐거움이 사라졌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사랑을 잃어버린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경고하십니다. 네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 그렇지 않으면 촛대를 옮기겠다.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사랑은 마음속에만 담아두는 것이 아니라 삶에서 실천되어지는 열매이기 때문에 처음 행위를 가지라.
처음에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느끼면서 그 뜨거운 사랑의 감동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했던 그 사랑을 회복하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촛대를 옮기겠다. 촛대를 옮긴다라고 하는 것은 더 이상 하나님의 진리의 영, 성령이 역사하시지 않겠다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는 누가 옳고 그른지를 가리는 것도 중요합니다만은 사랑으로 하나가 되는 것도 역시 중요합니다. 둘 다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그렇게 서로를 사랑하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입니다. 진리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싸우되 사랑으로 싸워야 됩니다. 이기기 위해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기 위해서 싸워야 됩니다. 잘잘못을 가리기 위한 싸움이 아니라 사랑함으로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걸어가는 동료가 되기 위해서, 식구가 되기 위해서 그렇게 싸워야 됩니다. 사랑이 없는 싸움은 미움입니다. 그리고 미움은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일입니다. 싸우되 사랑으로 싸워야 됩니다. 사랑으로 싸운다라고 하는 것은 서로의 잘못만 들추어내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감싸주되 그러나 잘못된 것은 지적하고 그 잘못된 부분들을 함께 책임지고, 내가 함께 책임지고 너에게만 책임을 묻는 것이 아니라 함께 그 모든 약점들을 감당해가면서 그 아픔을 나도 감당해가면서 함께 보듬어 나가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사랑으로 싸우는 것입니다. 나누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분리하는 것이 아닙니다. 점점 더 하나가 되어지는 것이 사랑의 싸움입니다. 사랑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으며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리의 말씀에서 벗어나지 아니하고 올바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분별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만 더욱더 풍성해지는 여러분 모두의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와 능력과 권능으로 함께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놀라우신 사랑으로 죄인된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 안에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하나님의 자녀로 오늘을 살아낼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 안에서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되 서로가 서로를 사랑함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역사하심 속에 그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사랑으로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또 정한 이 시간, 이 여덟 시 가정예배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다 같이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